할렐루야. 8월 한 달 참으로 무덥고 찜통 속에서 우리는 그래도 살아냈습니다. 그 8월이 오늘 마지막 날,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예, 우리 여러분 모두 다 승리하셨습니다. 예, 축복합니다. 예, 오늘 우리가 주 안에서 굳게 서라는 말씀 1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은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 곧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실 주님을 기다리며 주 안에서 굳게 서라는 말씀입니다. 주님 안에서 화평을 누리며 기뻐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은 한 마음을 품어라. 한 마음을 품어라. 이 한 마음이라는 거, 같은 마음을 품어라는 말씀, 한 마음을 품어라는 말씀. 예, 2절에서 그 2절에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라. 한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볼 때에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간에 어떤 문제가 있음을 우리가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교회 안에 있는 성도란 서로 서로 사랑하며 또 한 마음 한 뜻을 갖고서 서로 섬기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어야 진정한 교회일 텐데요. 근데 여기서 보면 서로 다른 마음을 품고 있어, 다른 마음을 갖고 있으니 여기 안에서 불협화음이 있을 수 있고 분열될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빌립보 교회는 유럽에 처음으로 사도 바울이 세운 그런 교회라고 했죠. 이 교회는 바울의 선교 사역을 헌신적 도움을 준 그런 성도들이었어요. 이 성도들은 내가 여력이 있고 없고 그것을 떠나서 그야말로 헌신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안에서 하나님의 종인 사도 바울로 하여금 마음껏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힘껏 도왔던 그들입니다. 동역자들입니다. 서로가 헌신적으로 사도 바울의 사역을 아낌없이 도왔던 그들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바울 사도는 크게 바울 사도를 통하여 이 성도들이 크게 칭찬을 받았습니다. 이런 교회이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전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시사해주고 있는가 한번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상교회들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문제가 끊이지 않는다. 끊임없이 늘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불완전성을 보여주고 있지요. 교회는 천국의 모형이지만 천국은 아닙니다. 천국처럼 완전한 교회는 이 땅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어떻게 바라보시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불완전한 죄인들, 불완전한 사람들, 허물 많은 인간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그들로 하여금 형성된 이 공동체 안에서는 세상의 모든 조직체들과 같이 그들처럼 그들이 그렇듯이 교회 안에도 예외가 되지 않고 문제가 있기는 마찬가지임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주님께서 마태복음 16장 18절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와 같은 교회이지만 주님의 말씀, 내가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시며 주님은 완전한 교회를 염두에 두고 이 말씀을 교회들을 향하여서 선포해 주셨습니다. 힘이 납니다. 그죠? 우리 하나님의 성령님, 우리 주께서 교회 음부의 권세가 감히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 교회들을 지킬 것이야 라는 말씀, 감사한 말씀입니다. 비록 흠이 있을지라도 음부의 권세가 그 교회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을 주님께서 선포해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사랑을 보면요, 제자들이 당신을 배반하고 도망친 그런 자들이지만 그들을 어떻게 하셨죠? 주님은 긍휼히 여겨주셨어요. 긍휼히 여기시고 뿐만 아니라 다시 찾아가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또 그러한 제자들, 배신했던 그런 배신자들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십니다. 주님의 성령의 말씀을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믿습니까? 예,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라 했는데요. 이 말씀을 보면 주님의 십자가의 피는 바로 주님의 마음의 결정체입니다. 이 십자가의 보혈의 피는 우리 주님은 하나님께 복종하는 겸손한 마음과 또 자기를 포기하는 마음 또한 희생적인 사랑의 마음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왜 십자가의 피는 바로 주님의 마음의 결정체라고 하냐면 십자가에서의 주님의 이 마음을 우리 성도들에게 품어라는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어떻게 하셨다고요? 포기하는 마음, 자신을 포기하는 마음, 겸손한 마음, 희생적인 그런 사랑의 마음. 그래서 그 주님의 모습을 볼 때, 아, 바로 주님의 마음의 결정체구나. 십자가는 그렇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냉정하게 말하면 이 시대에 이런 마음이 얼마나 그리운 시대입니까? 희생의 마음, 사랑의 마음, 서로 섬기는 그런 마음이 얼마나 필요하냐고요. 2절의 말씀 보면은 두 여인이에요. 유오디아와 또 유오디아와 순두게는 이들은 두 여인인데 아마도 이들은요, 자기들끼리 자주 의견 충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온유한 마음으로 이들에게 사랑하는 이들아, 주 안에서 같은 마음, 한 마음을 품어라. 너희들이 하고 있는 일 너무 아름답잖아. 그런데 분열되지 말고 한 마음으로 이렇게 품고 나가라는 말씀을 권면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지난 시간에 그런 말씀들 드렸죠. 빌립보의 이 교회들은 주로 여성들이 많아서 그들이 중심이 되어서 교회를 이끌어 갔다 했어요. 뜨겁고 사랑도 있고 열심도 있는 교회였어요. 그러나 이 두 여인을 지금 집어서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데요. 이 말은 오늘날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필요한 말씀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로서 우리가 한 성령을 받았고 또 같은 믿음을 갖고 한 분 하나님을 섬기는 한 몸이라. 여러분 그렇게 생각합니까? 에베소서 4장 4절로 6절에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는 한 몸으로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드려야 할 사명이 있는 그런 공동체라 이 말입니다. 한 성령을 받았고 한 몸을 이루며 한 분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성도들, 이와 같이 한 공동체로서의 자기 자리의 역할을 잘 감당하되 분열을 시키지 말고 한 마음으로 나가라. 한 마음을 품어라. 같은 마음을 품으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의 기운을 얻는 것은 바로 누구의 마음입니까? 주님의 마음, 십자가에 계신 달리셨던 주님의 그 마음을 품을 때 비로소 우리 성도들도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은 한 주님을 섬길 수 있다라 이 말씀입니다. 이렇게 되어야 주 안에서 우리가 굳게 굳게 서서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주 안에서 굳게 서 나갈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로 주의 일에는 멍에를 같이 하는 협력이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이 멍에를 같이 하는 자라고 말해요. 3절에서 말하는 멍에를 같이 한 자라는 이 짧은 말 속에는 바울의 경험을 통해 나온 매우 중요한 그런 동역의 원리와 교훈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멍에를 같이 한 자란 누구 한 사람을 꼭 집어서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아마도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이 표현을 한 듯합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사실은 멍에를 같이 하며 환난과 고통 속에서 그래도 앞에서 총대를 메고 가는 사도 바울의 사역을 도왔으니까 이들을 향해서 이렇게 표현하는 말씀으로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의 사역을 도왔던 동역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들은 바울의 어느 정도로 그 바울의 사역을 도왔냐면 자기들의 목숨을 내놓듯이 그렇게 자신들의 목이라도 내놓는 그런 심정으로 바울을 도왔다라고 합니다. 또 누가는 의사의 직업을 갖고 있죠. 이 누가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든 순교 직전까지 바울의 곁에서 늘 지켰던 그런 동역자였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수십 명의 동역자들이 그들의 섬김을 통해 숱한 박해와 고난을 그 어려움 속에서 이 바울로 하여금 복음을 선포하는데 3차에 걸친 그런 방대한 선교 여행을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성공리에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은 믿음과 봉사로 인정된 자들로서 성도들 간에 하나 되어야 함을 시사해주고 있습니다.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은 하나 되어야 함을 시사해주고 있단 말입니다. 계시록 20장 15절에서 어떤 말씀을 하냐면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어디로 던져지더라? 불못으로 던져지더라 고 했어요. 무섭죠? 그 불못은 감히 우리는 끔찍해서 아마 그거 생각하면은 정신이 바딱 나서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 것입니다. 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의 권세를 믿고 그 외 의를 덧입은 자만이 의인이라고 말합니다. 덧입어야 돼. 주님의 은혜를 덧입고 죄사함을 받고 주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덧입어 그 의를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갈 수 있어요. 담대함으로 나갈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죄가 있으면요, 떳떳하지가 못해요. 어디 가서 대접도 제대로 받을 수가 없어요. 내가 만약 죄가 있으면 어느 사람 앞에서도 저는 당당하게 설 수도 없고 떳떳하게 이렇게 설 수도 없고 제대로 된 대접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언제나 주님이 주신 그 권세를 가지고 의를 입은 자들로서 언제나 참으로 의인답게, 뭐 죄가 하나도 없어서 의인이 아니라 의인답게 굳건하게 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세 번째는요, 굳건하게 서기 위해서 성도는 주 안에서 기뻐하라. 엔 크리스토, 엔 크리스토, 주 안에서 기뻐하라, 기뻐하라. 이 기뻐하라는 말씀을 수십 번 하고 있는데요. 기뻐하라 함에 있어서 세상으로부터 오는 그 기쁨은 죄 가운데로 인도합니다. 그러나 주님으로부터 오는 이 기쁨은 영원한 천국을 사모하는 기쁨이 되고 영원한 천국의 기쁨이요, 또한 그 천국을 사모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참된 기쁨이라 이 말씀입니다. 네 번째는요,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라. 8절로 9절의 말씀을 보면 여기에서 몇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린다면, 먼저 첫 번째는 범사에 참되게 행해야 한다. 이 말은 우린 언제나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라 진실되게 행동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요, 경건하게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경건하다는 것은요, 존경할 만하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요, 올바르게 행하라.
어떤 말씀입니까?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그런 올바른 삶을 살아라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범사에 정결해야 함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거룩하고 성실하심, 이 성실하심을 따라 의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라 하는 말씀입니다. 아멘. 다섯 번째는요, 범사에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사랑, 사랑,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제1은 사랑이라 하셨는데 그 사랑을 실천하는 게 쉽지가 않다는 것이죠. 이것이 큰 문제로요. 그래서 나 자신도 사랑하지 못하는 이 세상에서 사는 사람들, 그런데 나도 뭐 사랑하지 못하는데 누구를 사랑하겠어요? 그래서 이 말씀이 범사에 사랑의 마음을 싣고 행동해라는 거예요. 남을 칭찬도 하며 칭찬만 하면 되지 않아요. 칭찬만 하지 말고 나도 칭찬받을 만하며 그렇게 생활하라는 말씀입니다. 칭찬도 하고 칭찬받는 삶을 살아라 하는 그 말씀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일을 행하되 도덕적으로 깨끗하게 칭찬받을 만한 그런 삶을 살아내라는 그런 말씀으로 이와 같이 범사의 사랑을 실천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일반 은총에 의해 어느 정도 선악을 분별하는 그런 능력을 주셨습니다. 예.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덕을 쌓을 수 있어야 돼요. 덕을 쌓는 일을 행해야 돼요. 참으로 선한 일에 우리가 지혜로운 자들하고, 우리 안수 집사님 기도할 때 그 단어 잘 쓰시죠? 그래요. 좀 죄에 대해서는 미련하고 어둔한 자가 돼요. 그래야 돼. 내 영혼이 살려면, 내 영혼의 삶이 윤택하려면 선한 일에 지혜 있는 자가 되어야만 됩니다. 그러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언제까지요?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언제일지 모르나 이렇게 선한 일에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잘 살아내야 되겠죠. 아멘. 서로 서로 관용을 베풀기를 힘쓰며 또 서로 사랑하기를 힘쓰며 나갈 때에, 아, 우리 주님이 다 보고 계시니까 주님의 카메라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카메라. 네, 제가 이런 표현을 써봐요. 다 찍어 놓으십니다. 그런 간증하잖아요. 내가 어떤 천국도 가보고 지옥도 가봤는데 뭐 이렇게 쫙 찍어놨더라는 거잖아요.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할 때, 악한 일을 행할 때, 찬양할 때, 기도할 때 다 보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그와 같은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빌립보서 4장 6절과 8절 말씀을 참 좋아해요. 예, 좋아하는 구절 중에 한 구절들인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어떻게 구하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예. 그리고 여러분 8절 말씀을 보십시오. 뭐라고 했죠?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사랑받을 만해야 돼. 그리고 또 뭐라겠죠? 칭찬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덕이 있든지 물이 그 다음에 또 무슨 기름이 있든지 간에 이러한 내용 8절의 내용들을 생각하면서 행동하라. 그래서 제가 기도할 때도 이 말씀을 잘 하고 있어요. 무엇에든지 참되며라는 이 단어가 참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누가 보던 안 보던 진솔하게 진실되게 행동하고 살자. 이런 진실한 마음이 내 안에 없으면요, 내가 당당하지 못해요. 그 사람들 보면 그래요. 다 보여져요. 느껴져요. 그 안에 사랑의 마음이 있고 진실한 마음이 있으면 그 사람이 다 표현을 하지 않아도 느껴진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분은 막 굉장히 사랑하는 것처럼 막 다 표현하는데 왠지 빈 것 같아. 뭐가 비었죠? 사랑이 비어 있어. 그런 느낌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런 분도 있더라 이 말이죠. 그러나 우리는 사랑하는 마음을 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려울 때 6절에 있는 말씀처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어차피 내가 염려해봤자 뭐 줄일 수 있는 게 있어요? 염려하면 염려가 더 커지던데 뭐.
그래서 제가 별명이 천하태평이라고도 별명을 얻은 적도 있는데 그것도 공짜로 되는 거 아니야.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자, 이 염려는요, 어떤 일이 있느냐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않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리고 이 염려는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한 신뢰의 결핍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 결핍을 드러내면 되겠습니까? 아니, 기왕 믿는 거 믿으려면 확실하게 믿어야지. 저는 그거 주장이에요. 뭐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뭐 내가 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여러분 공감하십니까? 예, 우리 다 맡기자고요. 내 사업체도 내 자녀들도 가정도 다 맡기자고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근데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거 많이 있어요. 오늘 말씀 있잖아요. 참되게 살아가고 덕을 세울 수 있는 그 마음가짐으로 우리가 분열을 하지 말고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안에서만 이 얘기가 아니라 가정 안에서도 부부가 자녀와 이 모든 가정의 한 공동체가 한마음 한뜻을 이루어 나갈 때 그 가정은 살아있는 가정입니다. 그게 잘 안 되면 한 사람이라도 깨어서 밀알이 되십시오. 그러면 열매는 거둡니다. 아멘. 내가 그와 같은 일을 해야 이렇게 당당하게 소리쳐 선포할 수 있어요. 저도 조금 노력하고 살았거든요. <laughs> 예, 사랑하는 여러분, 염려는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결핍을 드러낸다고 했는데, 이것은요, 하나님에 대한 일종의 무의식적인 모욕이라고 말합니다. 좀 따끔하지 않습니까? 염려는 또한 하나님의 평안을 잠식시키는 암세포와 같습니다. 염려할 거예요? 암세포와 같은 거 가져갈 거예요? 네. 여러분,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싶습니까? 그 비결을 알려드릴까요? 말까요? 아멘. 그 비결은 나의 마음이 전적으로 하나님만 바랄 때 평안이 누울 수 있고 평안이 잘 수 있고 평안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사야서 26장 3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아멘. 심지가 견고한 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떠함에도 흔들림이 없기를 축복합니다. 4절의 그 말씀 보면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이사야서 26장 4절입니다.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여러분들의 반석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끝까지 온전한 마음으로 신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평강으로 평강으로 더해 주시며 참으로 평강을 주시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면 실제적인 기도의 응답보다도 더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평강을 얻는다는 것은 대단한 축복이에요. 그래서 제가 실제적인 기도의 응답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의 해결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 이 말씀들을 생각하면서 참으로 주 안에서 굳게 굳게 서서 나가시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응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